자, 선수입니다. 기마차림 갈게요. 자, 상대분. 자, 그 원악마 후수 이런 분이에요. 자, 우리 그 진마 쪽에 줄을 열고. 자, 만번 진출. 아, 그렇게 하고 여기를 연다. 예. 그 참신해요. 자, 면포를 통해서. 일단 그 여기를 그 열었으니까 그 장군은 치지 말고요. 기 윗상이 한번 나가 볼까요? 아, 그렇게 하고 차가 나온다. 야, 그런가? 요즘에 이렇게 두는 게 유행일까요? 이러니까 한번 올리고 싶어요. 올리고 차를 한번 쫓아 놓고 싶네요. 자, 그 마가 나온다 일단은. 자, 그 열고요. 자, 기포하겠네요. 야, 그 나름 그 상대분 아주 그 나름 그 연구를 이제 하신 것 같은데 그 상한테 여기 그 맞는 게 너무 싫습니다. 이 조금 전에 그 기포 이제 하는 수가 어땠을까? 상위 취했을 때 포가 이렇게 말을 취한다가 있으니까 그 지금은 그 살짝 그 단점이 좀 생겼죠. 자, 장군 친다, 뭐 끼운다? 그 궁중만 이제 가는 수가 좀 있고요. 그래서 그 지금은 바로 이렇게 상을 거는 수가 좀 그 좋아 보입니다. 그 하포 할까요? 그 하포를 통해서 뭐 지키고 둔다. 그렇게 그 생각 할 수가 좀 있겠죠? 그렇죠? 자, 지금 타임에 장군 쳤을 때 예컨대 차로 이제 받았을 때 알기 쉽게 취하고, 자, 병이 그 들어와죠. 지금은요, 그럼 어찌 됩니까? 차를 올리면 그때는 그 끼우고, 아까는 그 궁중마가 있었는데, 그 지금 얘기 틀려요? 아. 자, 이런 그 상과 이렇게 마가 맞보긴다. 어? 이 뭐죠? 아, 이거는, 예, 그러네. 자, 말을 취했을 때, 양차를 걸겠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다. 예. 자, 일리 있어요. 양차를 이렇게 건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 뜻이고. 이 상을 자꾸 만족해라. 예, 그런 얘기네. 저보고. 그 지금, 이 물론, 그 상을 자꾸 둘 수 있는데, 기세를 이렇게, 우리 차가 한번 나가고 싶게 돼요. 기세를 이렇게 차가 나갔을 때 변화. 차가 이제 나가서요. 그런 식으로. 자, 대차자가 있고요. 일단은 여기 가서 병을 건다. 그리고 말을 취한다. 대차하는 게 좀 그 깔끔한 한 수 아닐까. 대차 이제 안 하기도 좀 그 이상하죠. 대차를 피하면 알기 쉽게 말을 취하고요. 자, 대차 이제 하고 나서 취했을 때 이제 마가 이제 걸리고 여기 병이 이제 걸린다. 이 그 정도. 그래요. 이제는 상대분 말을 살린 쪽으로 가야겠죠. 자, 포를 넘다. 이 그 정도. 아, 이거 그렇죠. 그 대차 피하면은 그렇죠. 이 마가 문제가 아니고, 자, 외통이겠죠. 예. 자, 그 취한다 이 정도.
다음에 또 포를 이렇게 넘는다. 그 너무 장군을 또 친다. 자, 그 불편한 부분 그 있어요. 아, 그 여기를 열어요. 이거는 그 포 이렇게 넘는 자체가 이 선수입니다. 예. 자, 포 이렇게 넘는 자체가 선수예요. 자, 중포할까 그 일선 넘을까 두 가지 보고 있는데, 자, 그 일선 자리가 일단 그 안정감이 있는 부분 좀 있고, 일선 넘고, 자, 응수 안 했을 때 그 너무 그 장군의, 자, 외통입니다. 잘 그 봐야 돼요. 아, 상이 뜬다. 예, 그렇습니다. 잘 그거 두신 것 같고, 거기까지 다 이제 보신 것 같고요. 그 일단 그 열면은, 열었을 때 어찌 됩니까? 열면은 계속 그 외통을 그 노려 이제 보겠다. 열었을 때 그 선수겠죠? 이 점점 이 괴로워요. 지금도 그 외통이에요. 그 느낌상 상이 잡지 않을까, 여기를. 그렇죠. 이 느낌 알죠? 자, 물론 뭐 간결하게 상을 잡고 둘 수 있는데, 상이 그 떴을 때 변화, 상이 떴을 때 그 이상하게 상이 좀 뜨고 싶기도 해요. 상이 떴을 때 그 상이 그 다시 들어서겠죠? 그 상대분도 그 눈치를 좀 챘어요. 자, 상이 들어선다. 그렇겠죠? 그렇죠. 자, 알기 쉽게 여기 병을 차고 또 이 선수겠죠. 지금 어떻게 합니까? 설마 그 상이 여기 와서 이 몸빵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 뒤로 이렇게 물러서면은 가장 보통이죠. 자, 그 면파하고 그 깨끗하게 마나 그대준다. 이거 그렇죠. 그 실리적으로 너무 손해니까 그렇게 너무 두기 싫은 거죠. 아, 이 설마인데 그 이런 식으로. 자, 이 좋습니다. 이러면은 그 한 수 정도, 그 한 수 그 벌어서 이 상대분 상을 이렇게 상납하고, 자, 그런 일리 있습니다. 자, 이런 우리 상을 이렇게 살린다. 살렸을 때 이 포기 이제 한다는 얘기예요. 자, 한 수 이렇게 벌긴 했는데 그 상을 통해서 그래도 여전히 그 형태적으로 좀 불편하죠. 예, 그 마가 뜨긴 했는데, 자, 취했을 때, 자, 지금 마가 그 조를 그 잡는 순간에 그 외통이죠. 그렇겠죠? 그렇죠. 거기까지 다 이제 보시고, 자, 지금 상이 뜬다. 상이 떴을 때 포를 건다. 그 반발을 좀 보나. 아, 그 여기 취하고 반발을 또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상이 그 병을 취하면요, 그 마가 그 조를 취하겠죠? 그렇겠죠? 자, 지금 여기를 취했을 때 그렇겠죠? 여기를 취하고 차후에 그, 그렇죠. 참, 그렇죠. 이 느낌 알죠? 자, 그 조를 취하고 그 외통 한번, 아니 그 장군 한번 보겠다. 자, 지금은 이렇게 여기를 모았을 때 그 마가 상을 그 잡을 시간이 없어요. 그렇죠? 그 너무 장군의 외통이니까 거의 뭐 중앙 자리 이제 빠지지 않을까. 그렇겠죠. 아직 그 관절기 기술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상이 그 떴을 때 변화. 그 궁이 이제 그때는 궁이 들어 서겠네요. 알기 쉽게 말을 찬다. 그냥 그 이중 그 괴롭힐까요? 자, 이 정도 한번 괴롭혀 줄까요? 상이 떴을 때 그 느낌적으로. 근데 그 상이 뜨면은 포 이렇게 넘는 수가 있네요, 상대분. 포를 이렇게 넘다가 있네요. 자, 병을 차고 알기 쉽게 장군? 자, 장군은 어찌 됩니까? 그 무신결을 이렇게 살을 닫으면 그 넘어 장군의 외통입니다. 그렇겠죠? 이 궁이 그 들어선다 이거 하나네? 그 어찌 돼요? 아, 그 지금은 그 이거는 그 외통이죠. 네. 자, 그 여기까지 수고했습니다. 그 조금 전에요. 그 실전에 이렇게 살이 이렇게 닫았는데 그 원래 그 정수가 이 궁이 들어선다 이거 하나인데 그 지금 이 상대분이 좀 싫은 게 뭐냐면은 차가 이렇게 말을 찬다. 이 공짜니까 너무 괴롭죠. 그 형태적으로 많이 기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자, 포 넘어 장군의 차를 취한다. 그런 부분 있고, 예. 자, 많이 기운 것 같습니다. 예, 수고했어요. 자, 후수입니다. 원앙 마찰인 같죠. 상대분, 그 이런 분이요. 재밌는 원앙전 가보겠습니다. 예. 자, 차기를 확보. 예. 자, 일단 그 이런 식으로. 그 저는 그 욕심이 좀 많은 사람입니다. 그 양차길 확보. 그 욕심을 그 내겠습니다. 자, 후수임에도 불구하고 그 욕심을 좀 그 냈어요. 네. 자, 좋아요. 이 정도. 자, 이거는 그 차후에 양기상 하겠습니다. 그 기상이 그 향기가 좀 진하긴 한데. 자, 그렇죠. 자, 일단 느낌이 여기 띄었을 때, 자, 상대분이 먼저 올리기 전에 먼저 그 띄우고, 네. 자, 기상의 그 향기를 좀 맡았습니다. 자, 연다. 그 중앙이 이렇게 막아 이제 나갔을 때, 예, 보겠습니다. 자, 포를 넘고, 자, 좋아요. 자, 차분하게 궁 내리고, 그 예컨대 지금 기상 차면요, 포가 이렇게 살을 차, 그렇죠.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차가 이제 올라섰고요. 자, 그 저도 살포시, 자, 기상 한번 찰까요? 자, 포를 넘고, 그 조금 더 그 욕심을 내가지고 그 양기상 그 시도하겠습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 정도. 자, 응수해야죠. 자, 취합니다. 이거는 그 가볍게, 자, 알기 쉽게 취하고, 그 상대분이 잠깐 관가했어요. 자, 이수. 예. 자, 취하고요.
자, 그렇게 두 개 냈는데, 아, 가볍게 하나 내주고 둘까요? 가볍게. 아, 그냥 한번 넘고, 어? 진짜 이 잡나? 자꾸 둘 수 있나요? 두지 않죠. 예컨대 취했을 때 넘어서 양차가 묘하게 걸리는 꼴입니다. 그래서, 자, 못 잡죠? 거기까지 다 이제 보시고. 아, 올리고. 느낌적으로 우리도 차가 올랐습니다. 여기서 좀 강수가 하나 있다면요. 자, 어떤 수가 있을까요? 자, 귀를 이렇게 물었을 때, 안 잡기 이제 어려웠을 때, 차가 이제 조를 취하고, 그렇죠? 그렇겠죠? 자, 조를 또 건다. 자, 이렇게 좀 무식하게 한번 둘 수가 있죠. 예. 자, 상의 취한다. 아, 상의 취해봐야 마가 있고 포가 있다. 그러네. 자, 그렇다면 자, 말을 이렇게 걸면요. 자, 어떻게든 자, 때리겠습니다. 저는. 자, 그런 전략. 그렇습니까? 자, 어떻게든 때리겠습니다. 그리고 취했을 때 근데요. 쓸어 이 장군이 있네. 아, 이거 안 되나? 그래도요. 자, 좀 무식하게 한번 두고 싶은 이 느낌. 취했을 때. 자, 이거는 뭐 장기판에 포가 필요합니까? 자, 장기판에 포가 이제 없다고 배웠는데, 필요 이제 없다고 이제 배웠는데, 자, 취했을 때. 자, 어때요? 쌍포가 이제 떨어졌는데, 둘만 하지 않을까? 자, 느낌적으로 틀었을 때. 자, 올려요. 그래요. 기세로 쭉쭉 올려요. 자, 이런 식으로 한번 건드려 볼까요? 올리겠죠. 그래도. 그렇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취했을 때. 자, 잡는다. 자, 차가 빠진다. 이 마가 지금 이 활용이 좀 안 되고 있는데, 이 그런 부분 좀인데, 이러면 감각적으로 상대분 차가 빠지지 않을까? 아, 아, 잡을 수가 없네. 이거 그러네. 아, 그러네요. 자, 이거는 대차 안 하기 어려워요. 자, 이거는 좀 잘못된 게, 장군을 칠 수 없습니다. 취했을 때 포가 잡아야죠. 자, 포를 취하고요. 그리고 뭐 장군은 칠 수 있는데, 자, 그렇죠. 일단 장군을 통해서, 자, 포를 이제 받으세요. 그렇죠. 자, 회심의 flying knee kick에, 자, 차를 건다, 포를 건다. 여전히 장군 칠 수 이제 없고요. 자, 알기 쉽게, 자, 나이트 한 방. 자, 말을 참을까? 수고했습니다.